안녕하세요. 빨래 다 됐다는 소리입니다. 오늘 서울 자취생활 육십 일차. 딱 두 달 됐네요. 두 달 됐고, 네, 오늘도 열심히 일한 <laughs> 관계로 눈이 매우 졸립니다. 오늘 전화를 이백 한 삼십사 콜 정도 했어요. 전화 좀 많이 했고, 원래는 열한 시에 그리고 오후 한 세 시 정도에 방문 예약이 두 개가 두 건이 있었어요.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었는데 젊은 부부 어, 오신다고 했었었고 오전에 그리고 세 시에 인천에 계시는 분 오신다고 하셨는데 둘 다 <laughs> 전화 연락이 안 되더라고요. 참 속상한 건 어, 메시지로도 혹시 못 오시게 되면은 미리 알려, 알려달라고 <laughs> 말씀을 메시지를 드렸는데 다 연락도 없고 메시지도 없고 아, 그래서 내, 저의 업무 행위가 뭔가 잘못됐나 보다 이런 생각을 좀 하면서 자기 반성의 시간을 하면서 그래도 해야 할 일은 해야 되니까 열심히 전화하면서 어, 그 지식산업센터 정보 필요하신 분들한테 전달해 드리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리고 집에 와서 사과랑 쉐이크 하나 먹었고요. 그 <clears throat> 어제랑 똑같이 살면서 나의 미래가 바뀌길 바라는 거는 정신병자가 하는 짓이라고 아인슈타인이 얘기했다고 하더라고요. 어, 네, 충전을 그만한다고 합니다. <laughs> 제 기계, 기계가 또 있어요. 그래서, 어, 제가 바꿀 수 있는 부분들, 사실 제가 회사를 바꿀 수 있지는 않고 또 제가 옆에 있는 사람이나 고객을 바꿀 수 있지는 않잖아요. 제가 바꿀 수 있는 건 저 자신밖에 없어서 어, 식단을 좀 바꾸고 좀 체중 감량을 위해서 저녁을 좀 적게 먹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집에 와서 이제 빨래 돌리고 이제 빨래 이거 촬영 끝난 다음에 이제 빨래 넣을 건데 빨래 돌리고 씻고 책 읽었어요. 저 지금 읽고 있는 책, 네, 제가 읽고 있는 책이 많아요. 잡다하게 조금씩 나눠서 여러 개를 <laughs> 읽는 편인데 열 배의 법칙 읽었고 그 그랜트 카돈이라고 하는 분이 마약 중독자셨대요. 근데 지금은 사천억대 자산가 되셨고 이분은 제가 원하는 타이틀 되게 많이 갖고 계시거든요. 이분이 세일즈, 세계적인 세일즈 트레이닝 전문가시고 마케팅 인플루언서시고 기업가고 부동산 투자자, 그리고 이제 음, 리더십이나 기업가 정신, 동기부여, 금융 투자 전문가 부분에서 이분은 강연가로 활동을 하고 계시고 뉴욕타임즈의 베스트셀러 작가이시기도 해요. 보유한 기업이 일곱 개, 운용 자산이 이십오억 달러, 순 자산이 삼억 달러 웃도는 억만장자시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이런 타이틀가 좋은 것도 되게 많이 가지셨잖아요. 근데 이분은 열 살 때 아버지가 돌아가셨대요. 그리고 어린 시절에 그 에이디에이치디라고 하죠. 주의력 결핍 과잉 행동 장애도 있었고 오씨디는 처음 들어봤는데요. 강박장애 이런 진단을 받았었고 스물한 살에 대학을 졸업한 뒤에 여러 직업 전전하다가 파산했고 빚더미에 올랐고 그래서 알코올과 마약에 빠져서 거의 죽을 뻔했었대요. 그리고 중독 치료를 이제 하셨겠죠. 하고 이십오 세 때부터 세일즈 일에 전념을 해서 업계 상위 일 퍼센트 안에 들었고 스물아홉 살에 창업을 해서 컨설팅 회사를 차렸고 삼십 세 백만장자가 되셨어요. 그 사실 부자로 가는 그 부분에 있어서 이, 이분은 세일즈 일을 하셨다는 거. 저도 지금 세일즈 일을 하는 건데, 음, 이분은 이제 거의 사 년 만에 그 창업에 나서, 나섰으니까 거의 한 삼, 사 년 만에 그 업계에 이제 탑이 되신 거죠. 그래서 저도 한 삼 년 안에는 <laughs> 업계 탑 목표로 열심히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좀 하기도 했고요. 스물아홉 살 때 차린 회사는 컨설팅 회사였고 삼십 세 그래서 이제 백만장자 되신 건데 이분은 그래서 세계적인 기업들을 컨설팅을 했어요. 여러분 다 들어보신 회사들, 구글, 모건 스탠리, 스프린트, 애플렉, 노스웨스턴 뮤추얼, 도요타, 지엠, 포드 이런 기업들하고 이제 small business owner들, 스타트업 대상으로 컨설팅을 하고 있고 이제 전 세계 돌면서 뭐 세일즈, 마케팅, 브랜딩, 부동산, 인간관계, 투자, 부 이런 것들을 강연을 하고 계시대요. 아, 딱 진짜 이분이 하시는 <laughs> 것들, 아, 진짜 다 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은 이제 그랜, 그랜트 카돈 엔터프라이즈 프라이시스 이제 또 설립을 하셨다고 해요. 그래서 그 개인이나 영업인이나 사업가 경영진 대상으로 비즈니스 증진 및 극대화하는 툴을 제공을 하는 그런 이제 회사를 또 세우셨어요. 네. 그래서 이제 그 열 배의 법칙, 그 요지는 이제 열 배 더 노력하라. <laughs> 쉽게 얘기하면 열 배 더 노력하라 이런 뜻인데, 오늘 저는 이제 챕터 투를 읽었어요. 여기 내용에 보면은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당신의 제품과 서비스 제안이 아무리 훌륭하다 해도 미처 예상하지 못한 요소나 정확한 계획을 세우지 못한 부분이 틀림없이 있기 마련이다. 그쵸? 여기에는 경기 변화, 법률 문제, 경쟁사와 마찰, 변화 거부, 새 제품에 대한 낯선 시선, 자금 동결, 시장 불확실성, 불확실성, 기술 변화, 고객 문제, 직원 문제, 선거, 전쟁 파업. 이 모두는 잠재적 불확실성의 일부 사례일 뿐이다. 그래서 이런 일들이 사실 지금도 있잖아요. 지금도 경기 변화 문제죠. 또 뭐 부동산만 하더라도 법과 관련된 거, 정부 정책 따라서 굉장히 또 변동이 많죠. 경쟁사, 변화 거부, 자금, 기술, 고객, 직원, 뭐 전쟁 뭐 이런 것들도 지금 국제 정세 따라서도 되게 많이 영향을 또 받으니까요. 그래서 저자는 이런 것들을 대비하려면 열 배 더 많은 생각과 행동을 해야 된다 라고 하면서 적절한 병력과 보급품, 탄약, 지구력 없이 전투에 나서면 패잔병이 되고 말 것이다. 그래서 이제 이분은 영토를 정복하는 것으로 충분하지 않다. 정복한 영토를 지킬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이분은 이제 스물아홉 살에 창업을 했는데 그 이전 직업에 벌었던 수입에 도달하기까지 자기는 어, 한 삼 개월이면 되겠지라고 생각을 하셨나 봐요. 실제로는 삼 년이 걸렸대요. 그래서 그 삼 개월 만에 자기는 이제 삼 개월 만에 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렇지가 않았으니까 이분은 포기할 뻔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이제 아, 못하겠어, 난 끝났어, 일이 잘 안 될 때 이제 안 좋은 생각들을 계속 또 많이 하게 되잖아요. 의뢰는 돈이 없고 경제는 불황이고 타이밍은 좋지 않고 나는 너무 어리고 고객은 사지 않고 직원은 변화를 싫어하고 난 지쳤고 직원도 지쳤고, 아마 요 부분에서 다 공감하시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이분이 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사업이 잘 풀리려면 핑계 찾는 짓을 그만두었어야 했다. 대신에 노력을 배가했어야 했다. 그리고 이분은 그 부분을 이제 생각을 하시면서 쏟아야 하는 노력을 올바로 측정해 시장에 다시 진입했고 성과를 내기 시작했다. 그래서 예전에는 하루에 그 세일즈 전화를 두세 통 했다면 이제 그 열 배로 늘려서 스무 통, 삼십 통씩 전화를 하셨다고 해요. 그렇게 했을 때 이제 여전히 어렵고 또 실망스러울 때도 있었지만 노력을 열 배 하니까 네 배 더 많은 결과를 얻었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필요한 노력을 정확히 계산하고 올바른 자세로 그렇게 임하면 된다. 그래서 절대로 목표를 줄이지 마라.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뭐 집 짓거나 돈 모으거나 법정 싸움 하거나 직장 구하거나 신제품 팔거나 새로운 역할을 배우거나 승진하거나 영화를 제작하거나 인생의 동반자를 구하는 일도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많은 사고와 행동을 필요로 한다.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근데 사람들은 그 일을 이루는데 무엇이 필요한지 아는 사람이 그, 음, 그걸 아는 사람들은 이제 이거를 쉬운 일이라고 말을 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문제를 제대로 먼저 파악하는 게 중요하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 조금 힘들게 되면 그 첫 번째 대응 방식이 행동량을 늘리는 게 아니라 목표 <laughs> 수치를 줄인다고 해요. 근데 훌륭한 관리자는 팀원이 더 많은 행동력을 발휘하도록 격려한다 라고 하면서 절대로 목표 줄이지 말고 행동량 늘려라. 그래서 처음 계산했던 노력의 양을 올바로 조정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성공은 우연히 오지 않는다. 끈기를 갖고 올바른 행동을 적절한 양으로 쏟아붓는다면 어떤 목표든 이룰 수 있다. 그래서 이제 그 이 해야 될 업무량을 제대로 잘못 계산하면 사람들이 이제 스스로를 합리화한다고. 그래서 이분은 시기와 경기, 제품, 모험의 수준과 상관없이 시간이 걸리더라도 올바른 행동을 적절한 양으로 쏟아붓는다면 반드시 성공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사실 공감을 하는 부분이 저도 지금 분양일 하고 있는데 조금 주위에 그 별로 대수롭지 않게 관계에 이제 그냥 그냥 대충대충 이런 분들은 어, 뭐 요즘 뭐, 뭐 부동산 불경기 아니야? 거기 뭐 되겠어? 이런 얘기들을 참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실제로는 네, 뭐 계약할 사람들은 해요. 투자할 사람들은 투자하고. 그리고 제가 여기 이제 분양일 들어와서 얼마 안 됐지만 지켜보면서 깨달았던 부분이 뭐냐면, 어, 돈 있는 사람이 투자할 것 같죠? 아니에요. 그리고 돈 없다고 투자 못하는 것도 아니고 돈 있다고 투자하는 것도 아니에요. 어, 이거를 하고 싶다는 의지가 있는 사람이 투자를 합니다. 이 말은 이걸 보면서 뭘 느꼈냐면 이게 똑같아요. 그 남을 돕는 것하고 똑같아요. 음, 돈 있는 사람이 기부를 하거나 남을 도와주는 게 아니에요. 도울 마음이 있는 사람이 도와주는 거예요. 이거는 그래서 내 마음에 아, 이거를 내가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확신이 있는지 의지가 있는지가 훨씬 중요하다는 거를 알았어요. 그래서 아, 음, 이게 다르구나. 그래서 마음가짐, 태도, 생각 이런 부분들이 매우 중요하구나. 이런 생각들을 다시 또 좀 하게 된 부분이고, 그 여기 오십칠 페이지에 보면 이런 말이 있어요. 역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하고자 마지막 기회를 노리는 챔피언처럼 맹렬한 기세로 모든 목표를 공격하라. 일단 시작하면 끝까지 완벽하게 해내야 한다는 사실을 언제나 명심하라. 핑계대지 말고 절대 타협하지 않는 자세로 임하라. 성공은 그냥 우연히 찾아오지 않는다. 올바른 관점을, 관점을 갖추고 거기에 맞춰 행동하는 사람만, 어, 성공을 쟁취할 것이다. 더 많이 행동할수록 운이 좋을 가능성은 더 커지는 법이다. 그 사실 오늘, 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그 방문 예정 고객이 두 건이 캔슬이 됐고 전화를 제가 거의 이백삼십 통 넘게 전화를 했지만 그 방문 예정을 못 잡았어요. 사실 실패한 거죠. <laughs> 실패한 건데 그 오늘 이제 퇴근을 하면서 다른 팀에 계시는 그 과장님이, 여자 과장님이 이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신입들이 들어와서 처음에 그 전화 통화하면서 그 힘든 그 사례들을 통화를 하면서 멘탈이 나가고, 방문 예정을 잡았는데 그게 이제 캔슬이 될 때 또 멘탈이 나가고, 계약이 이제 될 줄 알고 하루에 그 방문 예정을 한 열여덟 건 잡았던 친구가 있었는데 그 열일곱 번째까지 계약이 이제 캔슬이 될 때, 아, 이제 일을 그만둬야 되겠다. 그 멘탈이 이제 또 터지는 거죠. 근데 마지막 열여덟 번째 이제 계약이 그 됐었나 봐요. 그런 얘기들을 해주시면서 그, 그렇게 멘탈들이 다 터져서 몇 달 못 버티고 나간다. 그 얘기를 할 때, 아, 결국에는 이 영업이라고 하는 부분이 멘탈 싸움이구나. 그, 저는 이제 제가 하루에 이백 번의 전화를 할 때 내가 이백 번의 상처를 받을, 나 오늘 이백 번 상처받을 거야, 이런 마음으로 사실 일을 하거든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그, 그 불편한 전화들이나 이렇게 좀 거절감이 좀 심하게 다가올 때는 저도 되게 힘들어요. 당연히 마음이 아프죠. 그 누군들, 음, 내 전화가 스팸 전화가 돼, 되는 그런 상황들이 즐거울 순 없잖아요. 저도 제 시간 중요해서 제 귀한 시간, 어, 써서 좋은 이제 부동산 정보 드린다고 드리는 거지만 그걸 원하지 않는 사람들 당연히 있을 수 있고, 뭐 그게 경제적인 문제든 시간적인 부분이든 아니면 지금 이제 이 지식산업센터에 대해서 몰라서 그런 부분이든, 음, 각자 이제 입장 차이가 있다 보니까 당연히 이제 불편하고 싫으실 수 있죠. 근데 이제 저도 이제 전화하는 그 부분에 있어서, 어, 마음이 힘들 때가 아주 많아요. 진짜 많아요. 수시로 음, 이백 번 하는 동안에 계속 그런 생각들을 하는데 어쩔 때는 너무 무섭고 너무 떨리고 진짜 그만하고 싶은 그런 생각들이 드는데 마음이 정말 심장이 막 요동을 치면서 아, 그래, 또 그냥 한 번 더 상처받으면 돼 하는 그런 마음으로 통화를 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그냥 숫자 하나하나 쌓여가는 것이 그냥 저를 훈련하는 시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뭐 가장 좋은 거는 저도 제 일을 통해서 이제 수입을 창출을 하고, 어, 일에 업무에 익숙해져서 저도 좀 계약을 하고 배우는 것도 장기적으로는 분명히 그렇게 될 일이지만 지금은 어, 내면이 조금 더 단단해지고 그리고 이게 일에 대해서 성향에 대해서 더 파악해가고 그 멘탈 관리를 잘 해서 그 어떤 상황에서도 좀 흔들리지 않는 그 반복하고 지속하면서 이 영업 행위들을 할 수 있는, 어, 이런 부분으로 지금 제가 진짜 배워가고 성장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도 열심히 일했고 책 읽었고 그 끈기 프로젝트 독서편 인증 글 제 인스타에도 남겼고 어, 저 내일도 출근해요. 음. 내일 두 시에 또 고객이 내일 그때밖에 시간 안 되신다고 해가지고 출근을 하는데 어, 이제 안 오시면 더 막 속상하겠죠. 쉬는 날 나가는데 또 펑크나면. 근데 그러더라도 이제 어, 일하고 배우고 그 시간들 또 내일도 잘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전 이제 빨래를 <laughs> 빨래 널고 쉬어야 되기 때문에 영상은 여기까지 찍는 걸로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도 음, 편히 쉬세요. 안녕.